이거 알을 딱 깜깜해야 돼요.
네네네.
이게 이렇게 말같죠.
깜깜했을 때. 아, 아, 여기가.
아, 이건 무정란이에요.
아.
그 다음에 이것도 그렇고 말, 말 같잖아요.
아, 음, 음, 음,
이게 한, 저, 이십팔 일 된 거예요, 넣은지.
음, 음,
이것도 그렇고.
음.
그러니까 무정란이 엄청나게 많은 거지. 이, 이렇게 돼야 이게 새, 새끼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 얘는 꽉 차네.
예. 네네.
어, 얘, 얘는 되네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중, 다 중사된 건데,
어. 어, 얘, 얘, 얘도 되네. 어쨌든, 꽉은 안 찼어.
흔들, 흔들리는 거 보라서.
골았어, 골았어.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검란을.
음,
그러니까 지금 이게 깨고 나오다가 이게 못 깨고 나서 죽는 거예요. 이게 파각하다가.
음, 음. 지가 깨다가 못 깨서 나 죽었구나.
예, 그렇죠. 움직이는 거 보이죠?
음, 음.
이게 살아있는 거예요.
그렇게 움직이잖아요.
예.
아,
요거는 지금 파각 중이고.
음, 음.
이거 보이죠? 이거 파각하는 거.
그런데 근데 구멍이 살짝 나기 시작하네요.
예, 이건 이제 오늘 나올 거고, 예.
지가 이제, 이제, 이제 나오려고 오늘 나올 거구나.
이거는
어?
오월 십일인데 이거는 중사된 거지, 이렇게 돼.
음, 반, 그죠?
예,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중사된 거고.
어. 음, 음, 음. 얘는 괜찮은 데가, 얘는 괜찮아 보이는데요?
예. 요, 요, 여기, 여기 파각하잖아, 여기.
어, 파각하네요.
예.
예.
그리고 요게 오월 이십, 이십일 날 들어간 거예요.
응.
이렇게 돼야 돼요.
음, 음.
요게, 요게 공, 공기구멍, 예.
어, 거기만, 공기권이 조금만 있고 나머지는 꽉 차서.
예, 예. 이게.
음, 음, 음.
가만히 보면 이것도 움직여요. 그래 살아있는 거지. 얘네들도, 이건, 이거는 중사된 거예요.
어, 어.
이게 물이 움직이잖아.
중사된 거는 위에 보니까 물기가 있네.
예, 예, 예.
그죠?
이건 못 쓰는 거예요.
공기구멍뿐이 아니라 위에 물기가 있는 거야.
병아리가 나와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파악하고 있는 거고.
음, 음, 그렇네, 그렇네.
움직이죠?
예, 예, 예.
막 움직이잖아.
음, 음, 음.
이건 살아있는 거고.
아, 어, 그래, 움직여, 움직여, 막 움직여.
이것도 지금 파악 중이고. 예. 예, 그죠? 이거, 이거 모양으로 이거면 죽은 거고.
예, 예, 예.
그렇게 검란을 하는 거예요. 이게.
음,
이것도 움직이는 것 같아.
음,
중사된 건가? 움직이네.
음, 음.
예. 그렇게 검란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 오늘 아주 그냥 많은 거 배우고 갑니다.
예.